예, 안녕하세요. 성남건설기능학원 야간 철근 사무차장, 사무담당. 어, 일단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설명드리는데 왜 유튜브 이름을 하대원 동으로 했느냐. 아, 이것도 고민을 제가 칠월 달에, 올해 칠월에 고민을 좀 많이 했죠. 한 시간 이상. 여기 주소가 성남시 중원구 하대원, 하대원. 여기 삼 층 근무자 또는 사 층 근무자 또는 이 성남건설기능학교 근무자들은 여기 주소를 알 수밖에 없죠. 하대원이라는 이름이 들어갑니다. 하대원. 여기는 공식 계정, 공식 유튜브는 아닙니다. 제가 이거 하대원으로 만든, 만들었죠. 만든 이유가, 이름을 쓴 이유가, 누구든 하대원, 하대원이라고 무조건 알죠. 여기 예를 들면 이 건물에서 근무를 하거나 아니면 옆에, 저 옆에 떨어진 데서 다 주소지가 중원구 들어가고 하대원 들어가거든요. 하대원. 하대원으로 유튜브 이름을 만들려고 했는데 하대원으로 이름을 쓴 사람이 여러 명 있어. 그래서 하대원 동까지, 하대원 동으로 유튜브 이름을 만들었을 때 나밖에 없다. 그러면 유튜브에서 하대원동을 어떻게 검색하느냐? 일단 하대원동 이름을 씁니다. 그리고 무슨 샵 되어 있고 거기서 막 있는데 채널로 검색하셔야 됩니다. 검색하는 방법, 그냥 어, 뭐 유튜브 하대원동만 검색하면 내가 안 나와요. 하대원동 누르고 여기 샵이랑 뭐 이렇게, 이렇게 써 있는 거에서 채널로 클릭을 하셔야 그 채널 이름이 나오는 겁니다. 네. 여기까지가 핵심입니다. 유튜브를 검색할 때 채널명, 그러니까 예를 들면 유튜브에 방탄소년단을 검색하려고 해요. 방탄소년단을 검색하면 너무 많아요. 채널을 치고 방탄소년단 검색했을 때, 어, 공식 방탄소년단 계정이 맨 위부터 나오겠죠. 검색하는 방법을 아셔야 됩니다. 아무래도, 어, 뭐 건설 쪽은 아무래도 이 검색, 어, 아무래도 검색을 많이 하긴 하는데 검색을 좀 쉽게 제대로, 어, 알기 쉽게 하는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, 어, 보통 그 유튜브 찾을 때 이름 채널을 검색할 때는 그 채널을 클릭을 하셔야 됩니다. 마지막에. 예, 제, 뭐 제목을 뭐 검색하시고 채널. 그래서 제가 어, 하대원로 검색했을 때 여러 명이 나오고 하대원 동으로 채널 검색했을 때는 저만 나오는 거고, 예, 그래서 하대원 동으로 만들게 된 계기가 되었죠. 그리고 하대원 동으로 어, 만들면 예를 들면 어, 뭐 예를 들면 같이 일하는 사람이라고 칩시다. 그러면 어, 여기 주소, 아, 저, 저 유튜브 이름 뭐야? 여기 여기 주소, 주소 중에 구가 아니고 무슨 동, 여기가 무슨 동이죠? 그 동까지 검색하면 제가 뜹니다. 이렇게 설명하면 됩니다. 예, 그러니까 저는 이것을 많은 사람들을 이해하고 설득하는데 가장 적합한 거죠. 왜냐하면 여기 자체가 공식 계정이 아니기 때문에, 제 그러기 때문에 그래도 공식 계정은 아니지만 쉽게 검색하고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. 분명히 여기 주소는 다 안단 말이에요. 에, 너 여기 주소 어디야? 그러면 하대원동. 아, 그럼 하대원동? 여기 주소, 아니, 주소가 아니고 여기가 무슨 도, 여기 동을 유튜브 이름의 채널 이름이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채널 이름이 여기 성남건설기능학원 학교 그 하대원 동에 있다. 그래서 하대원 동으로 만들었다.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.